자, 이번에는 활선과 접선 사이 관계를 보도록 할게요. 원바퀴의 한 점 P에서 그 원에 건 활선과 접선이 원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 T라고 했을 때, 그죠? 피티의 제곱은 피에이 곱하기 피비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자, 삼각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삼각형 피에이티와 삼각형 피티비라는 삼각형에서 보시면 각 P는 공통이야. 그죠? 각 P는 공통이고요. 그리고 피티에이랑 피비티는 같아요. 그죠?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요, 그 호의 원주각의 크기와 같았어요. 그죠? 닮았네요. 에이에이 닮음이야. 그죠? 그러면 피에이 곱하기 피티는 피티, 아, 피에이 대 피티는 피티 대 피에이, 그죠? 피비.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습니다. 그죠? 피에이 대 피티는, 그죠? 피티 대 피비 이렇게 긴 걸로 나간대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피티의 제곱은 피에이 곱하기 피비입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돼요. 그죠? 문제에서는요, 접선과 현이 있어요. 이 곱하기 x는요, 사의 제곱 해서 x값은 팔이에요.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는요, 오에이가 x면 오비도 x겠죠. 그죠? 둘 다 x야. 그 피티의 제곱, 육의 제곱은요, 삼 곱하기 전체 삼 더하기 이엑스. 그죠? x에서 풀면 x는 이분의 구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오른쪽 그림에서 피티는 원호의 접선이고요. 피티가 접점일 때 어, x의 값을 구하세요. 그럼 x제곱이요. 사 곱하기 전체 구, 그죠? 사, 구, 삼십육. 삼십육은 육의 제곱이니까 x는 육, 그죠? 물론 플러스 값만 나온 거야. 그리고요, 피티의 제곱 십의 제곱은요, x 곱하기 전체 x 더하기 십오, 그죠? 분배하시고 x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 빼기 백은 영, 그죠? 인수분해 해야 되겠죠, 그죠? 인수분해를 하시면은 이건 어떻게 인수분해가 됩니까? 음, 이십하고 오하고 하면 되나요? 이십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x 플러스 이십, x 마이너스 오는 영, 그죠? 마이너스 이십이나 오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값은 나오지 않으니까 x는 당연히 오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오른쪽 그림에서 피티는 원의 접선이고 t는 접점일 때 x값을 구하고 싶어요 라고 돼 있네. 그죠? 반지름 x면 오의 길이도 똑같이 x야. 그죠? 오, 이십오는, 그죠? 삼 곱하기 전체 삼 더하기 이엑스 맞나요?
분배하시고요. 이십오는 구 더하기 육 엑스 넘어갑니다. 육 엑스는 넘어와서 빼주시면 십육, 그죠? x는 삼분의 팔, 그죠? 육분의 십육이니까 삼분의 팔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요. 자, 이번 이 번 그림이요. 얘가 x면 연장을 해야 되겠죠. 그죠? 이 점을 b라고 하겠습니다. 얘도 똑같이 x야. 그죠? 똑같이 x입니다. 피티의 제곱은요, 피에이 곱하기 피비니까 십이의 제곱은요, 팔 곱하기 팔 더하기 이엑스, 그죠? 팔 더하기 이엑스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그죠? 똑같은 방법으로 푸시면 x는 오하고 나오겠죠. 그죠? 인수분해 해주시면 돼요. 오른쪽 그림에서 피티는 원의 접선이고요. T는 접점일 때 x값을 구하고 싶어요 라고 돼 있네요. 그죠? 지금 x값을 구하고 싶으니까 먼저 어, 요 길이부터 먼저 알아야 되겠어요. 그죠? 여기 A라고 해서 요 길이부터 먼저 할게요. 이 곱하기 육은 큐에이 곱하기 사, 그죠? 큐에이는 육, 이, 십이를 사로 나누시면 삼 하고 나오겠네요. 그죠? 요 길이가 삼이라는 거 이제 구했어요. 그죠? 그리고 피티의 제곱은요, 피에이 곱하기 피비야, 그죠? 루트 삼십의 제곱은요, x 곱하기 전체 가시면 x 더하기 칠이죠. 풉니다. 삼십은, 그죠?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넘어와서 인수분해할 거예요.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빼기 삼십은 영, 그죠? 삼하고 십으로 인수분해 되겠죠? 물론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그죠? 그러면 x값은 양수가 돼야 되니까 삼이 나오겠네요.